안녕하세요, 복종입니다. 현재는요, EK 화면, 25601440B 화면인데요, i5-9400F의 GTX1070, FE Founders Edition이죠. 지금 장착해서 플레이 중입니다. 현재 프레임이 60프레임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프레임만 이렇게 나오지, 실제적으로는, 되게 스무스한 화면을 보여줘요. 렉도 없고. 버벅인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빠릿하다. 어, 어 옵션은 지금 상옵션이에요. 높은 옵션. GTX, 1 0 7 0의 i i 9 4 0 0 f 그리고 섀도우오 IFI, 이 f i IFI, IFI, 꾸준 i 거의 60프레임 정도 나와 줍니다. 추적 효과가 굉장히 잘된것 같아요. 게임 자체가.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신기하게도 이게 프레임이 50 정도 이게 지금 나오잖아요. 굉장히 부드러워하면서 제가. 높, 높은 옵션이고요, 역시 어, 틀려 1080 피아노와 이케이 하면 스케일 자체가 완전히 틀리네요. 굉장히 뚜렷합니다. <목소리> 어, 무걱이오우래아이 오케이 just a couple more steps 오오 그러니까 2K까지가 딱 적정 수준 쉐도우 버튼 내도의 2K 수준까지가 딱 적정 수준으로 you can use hanging on them push twice down. What do you think built all this? It could have been the Inca. They knew a lot about hydraulics. The bridge is down. Maybe we can lift it with those counterweights. Maybe. I hope that this structure is here because we're on our way to that village. Me too. <laughs> you want to try it? Uh, I think I'll stick it Okay then, I'm gonna get on oh, your end. Shit, it's more of them. I'm no coming. This bitch is the one giving you so much trouble. I hope that's all of them. 어, 40대까지 약간 떨어지니까 아주 미세하게 레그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60 프레임에서는 굉장히 빠르대요. 1440B 2K 화면이고요. 현재는요. 요리봉의 일수성피, K. 이 game, I. F. U. 면 F. G. So, S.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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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7 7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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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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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높이인데 네, 네. 어, 일단 60프레임과 50프레임 상태에서는 렉 하나가 없는데 그 밑으로 약간 떨어졌을 때 40프레임 정도로 떨어졌을 때는 아주 미세하게는 렉이 존재합니다 그래도 할만하다 렉 하나가 없어요 지금, 되게 부드러워요 지금 음. 푸셔어어어어어 푸셔푸셔푸셔푸셔푸셔 국민의 okay. 올라가자 올라가자 오케이. 오케이. 10, 80 p 하면 보다 2K 하면은 굉장히 지금 뭔가 좀 되게 뚜렷해요.